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도감입니다. 오늘은 뭐 채집할 건, 어? 뭐야 이거? 풍뎅이다. 자, 풍뎅이를 잡았습니다. 근데 여기 산왕거미인가? 있네요. 어? 야, 풍뎅이 날아갔다. 날아갔습니다. 아니, 산왕거미, 그 산왕거미가 아, 풍뎅이를 잡아먹고 있네요. 네, 가였습니다. 약간 풍뎅이가. 안돼, 풍뎅아. 풍뎅이야. 안녕. 그래도 산왕거미가 진짜 멋있고 큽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분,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짜잔.